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경기도가 원자력 발전소 장비 납품과 건설공사 입찰 과정에서 담합이 있었다는 공익 제보를 받았다며 검찰에 고발할 계획을 이십오일 밝혔습니다. 또 공정거래위원회에도 신고하기로 했습니다. 김용 경기도 대변인이 이십오일 경기도청에서 브리핑을 통해 신한울 원전공사의 입찰 담합, 원가 조작 등의 의혹 제보를 입수했다고 밝혔습니다.
혈세 낭비 및 국민의 생명, 안전과 직결되는 원전 분야 입찰 담합, 철저한 조사를 촉구합니다.
경기도에 따르면 H사는 신한울 원전 초고압 차단기 입찰뿐 아니라 월성 신고리 등 원전 건설 과정에서도 사전 모의를 통해 순차 입찰이나 들러리 입찰 등의 방법으로 부당한 행위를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김 대변인은 H사가 입찰 과정에서 원가를 조작해 입찰에 참여했으며 한수원은 이를 알고도 묵인해 낙찰 기업이 적게는 수십억 원대, 많게는 수백억 원대의 부당한 이익을 취한 의혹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제보자의 제보 취지를 고려해 경기도가 직접 신고와 수사 의뢰를 추진하게 됐다고 덧붙였습니다.
원가 조작을 통해 사기, 입찰 방해, 입찰 담합 행위 등에 대해서는 검찰의 명명백백한 조사를 요청합니다.
김 대변인에 의하면 제보자 A씨는 H사를 퇴직한 내부 직원으로 지난해 이월 한수원이 발주한 고리 이 호기 비상전원 공급용 변압기의 구매 입찰 과정에서 H사와 엘에스사의 담합 행위가 있었다고 제보했습니다. 당시 공정위는 H사, 엘에스사에 각각 이천구백만 원, 천백만 원의 과징금을 부과하고 H사를 검찰에 고발한 바 있다고 경기도는 전했습니다. 경기도는 지난 일월부터 도 홈페이지에 공익제보 전담 신고 창구, 경기도 공익제보 핫라인, 공정경기 이오팔공을 개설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날 브리핑에서는 앞으로도 불공정 피해를 사전 예방하기 위해 교육과 홍보를 계속하고 불공정 행위에는 신고와 검찰 고발 등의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다각적 노력을 통해 공평하고 비리 없는 공정경제가 경기도에서부터 시작되기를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권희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